이, 이 소들 같은 경우 여기가 지금 여기 상당히 이 부분이 여기가 굉장히 넓습니다. 이게 이게 넓은 이유가 처녀소 때 수정시키는 거를 십육 개월 이후에 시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소들이 이쪽도 굉장히 넓어지고 당연히 여기 나온 송아지가 크게 나오고 송아지가 좋은 거예요. 이 옆에 송아지 보면은 이 옆에 보면 송아지들이 이게 이거 보세요. 송아지들이 보세요. 이게 송아지들이 이게 이 허구리들 보세요. 이 송아지들 이 송아지들 포스가 틀린데 지금 오 개월 육 개월 된 걸 거예요. 이게 기가 막힙니다. 송아지도. 와, 진짜 놀랍습니다. 놀랍습니다. 근데 단지 하나 수정시키는 시기가 십육 개월에 시켰다는 거. 그러니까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. 송아지들 좋아지는 거예요. 여기도 보십시오. 이게 이 송아지, 이, 이 송아지 보세요. 이, 이 삼각한물 이거 봐요. 이렇게 넓어요.